옆방 변호사님이 오늘의 배경화면 <laughs> 강렬하다. 직접 내린 커피를 주고 가셨어요. 지난번에는 직접 구운 쿠키를 주셨거든요. 남자 변호사님인데 되게 섬세하신 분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방에서 커피 내리는 기계가 있으신 것 같은데 소리 안 나냐고 물어보시면서 이렇게 맛있는 커피 한 잔을 주고 가셨습니다. 이번 주는 좀 건강하게 먹어보려고 샐러드를 시켰는데요. 부스틴이라는 곳에서 시켰고 이거는 파스타 샐러드입니다. 살사 드레싱과 그리고 계란빵도 파는데 두 개에 5,000원이에요. 괜찮은 가격인 것 같아요.
수요일에 갔다가 씨, 안 가져왔으면 어떡하지? 옛날에도 그랬어. 그 송림식당 가서 안 가져온 거야.
그건 뭐야? 아,
이거 형, 이거 너 먹는 거야.
되게 쪼매난데 귀엽네. <laughs> 아, 귀여워. <laughs> 이거 너무, 너무 섹시한 초콜릿을 보낸 거 아니니? <laughs> 뭐야 이게. 섹시, 너무 섹시한 커피인데? 아, 귀여워.
でも、遅刻しないで。遅刻止まっていないから。危ないです。危ないです。危ないです。危ない、危ない、危ないですから、危ないですから、走らないでください。走らない、走らないでください。危ないですから、走らないでください。走る、走る、뛰다。走らないで、走る、뛰다。危ないですから、走らないで。